현문 열. 영혼이란 무엇인가? 현답 열. 영혼에 관한 것은 쉽고도 까다로운 질문이다. 죄로 인해 천문이 막힌 사람이 어찌 영과 혼을 알겠으며 영과 혼이 하나 된 존재도 두 가지가 있으니 세상 사람이 어찌 이를 알겠느냐. 물과 빛이 있는 곳마다 혼이 있다. 이 혼은 만물의 생명이다. 그러나 영은 만물의 생명을 주관하는 존재이다. 사람이 아닌 만물에게는 필요에 따라 영이 들어 역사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는 없다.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으나 그 영혼이 누구의 영혼이냐가 문제이다. 이는 두 가지 신을 두고 하는 말이다. 이병철 씨는 돈 많고 권위 있는 자들을 상대해왔다. 신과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얼마나 상대해왔는가. 옛 노래에 지것 두고 못 쓰는 사람은 거러지 중 상거러지요. 자기 것 없이 잘 사는 사람은 만고강산의 호걸이란 가사가 있다. 지금 이병철 씨는 돈과 권위가 얼마나 있는가? 아무것도 없지 않는가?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매일반이 아닌가? 영과 혼이 있는 자들이 육천 년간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들을 왜 다 죽였는가? 죽이는 영혼들이 누구의 영혼들이기에 악을 행했는가? 그 답은 하나님의 영이 아니기 때문이다. 꿈에 영은 나가다녀도 혼은 몸과 같이 있었고 영은 날아다니기도 한다. 이 영은 혼, 곧 산 사람을 주관하고 인도한다. 뿐만 아니라 죽은 자의 영을 만나기도 한다. 죽으면 영과 혼이 육에서 떠난다. 내 영이 악의 영과 하나가 되면 혼돈하고 잘못인 줄 알면서도 점령한 악의 영에 의해 악한 행동을 할 수 있다. 영혼은 몸속에 있는 생명과 정신이다.